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 차량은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천만 원대 중고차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꼭 보셔야 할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극강의 가성비를 가진 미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출고 당시 가격만 육천오백만 원 정도에 출고되었던 고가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저렴해진 천만 원대 초반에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페형 디자인에 멋들어진 감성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지금 바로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말 저렴한 천만 원 초반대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누구나 조건 없이 공짜로 십만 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에 보고 계시는 스포티한 감성이 두드러진 차량이죠. 바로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점 이 에스디포 퓨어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옵션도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차량이고요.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출고 당시 육천오백만 원이나 했던 레인지로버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이 정말 저렴한 천만 원 초반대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쭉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차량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오프로드 감성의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스포티한 약간 쿠페형 에스유브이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좀 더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요, 국산차로 생각하시면 스포티지 느낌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은데, 스포티지보단 차체가 조금 더 낮기 때문에 스포티한 약간 스포츠카스러운 느낌이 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또한 정말 도시적으로 타셔도 손색 없을 정도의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도 살펴보시면 패밀리카에 꼭 필요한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뽑혀 있습니다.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하니까 우리 사장님들 차박, 낚시, 여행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분위기부터 말씀을 드리면 확실히 레인지로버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실내에 탔을 때 에스유브이의 특유의 그런 투박한 느낌보다는 약간 뭔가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마저도요, 굉장히 모던하면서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요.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와 함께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고요. 겨울철 필수 옵션 삼 단계 열선 시트, 전자 파킹은 기본이고요. 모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센터 fascia 쪽 디자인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인지로버만의 고급스러운 핸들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리모컨, 삼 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분위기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보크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가격 대비 정말 꿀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시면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구만 킬로 탔습니다. 거기다가 보험 이력이 영 원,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미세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출고 이후 일 개월간 이천 킬로미터 엔진과 미션, 누유 누수 전부 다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출고 당시 가격 육천팔백만 원짜리 명품 에스유브이 레인지로버 이보크, 오늘 판매 금액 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